아니야, 나오지 마. <laughs> 올해도 루디는 루돌프야. 왜냐면은 루디는 활동적인 강아지니까. 아, 루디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메리 크리스마스. 올해도 우리 행복하게 보내자. <laughs> 루디야. 언잖아? 삐졌어. 궁금한 건 못 참아? 얼른 들어가. <laughs> 크리스마스라고 신났나 보네. 아이 추워, 얼른 들어가. 아이 추워, 아이 추워. <laughs> 너무 추웠어? <laughs> 그러니까 왜 나왔어? 여기 있어. 집이 제일 따뜻해. 산타 일어나. 안녕? <laughs> 아니야, 산타야, 산타. <laughs> 루디야, 들어가자 이제. 얼른 와. 옳지, 옳지. 루디 발 닦아줘. 이제 루디로 돌아왔어. 퐁키야, 엄마 깜짝 놀랄 만한 거 보여줄게. 산타가 왔어. 아, 엄청 귀엽네. <laughs> 퐁키야, 이거 안 무섭지? 아니, 다행이야. 루디야, 나가볼래? <laughs> 루디 나가볼래? <laughs> 루디야, 숨었어? <laughs> 아니, 이 와중에 쉬가 마려웠어? <laughs> 퐁키야, 눈 차가워. 일로 와.
어이, 추워. 용맹한 거 알아. 나오지 마, 추워. 알았어, 이모야, 이모. 궁금해. 아니야, 나오지 마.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그렇지. 알았어, 알았어. 퐁키 용감해. 어야, 어야. 루디야, 이모 살 빠졌다. <laughs> 이모. 루디야. 이모한테 옷 벗을 시간을 줘야지. 퐁키야, 이모 인사했어? 안 할 거야? <laughs> 루디야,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이다, 그지? 루디야, 이모 옷 좀 벗자. 루디 왔다. 루디야, 이모랑 노느라 엄마는 버리더니 또 간다. <laughs> 퐁키야, 우리 퐁키밖에 없네. 퐁키야, 깎아줄까? 깎아 먹을까? <laughs> 브로콜리. 아이고, 이거 한 입에 다 먹어? <laughs> 루디야, 너 되게 불편해 보여. 괜찮아? <laughs> 루디야, 맘마 다 되면 부를게. 왔군. <laughs> 퐁키 메리 크리스마스. 우리 루디씨 메리 크리스마스. 루디 퐁키 메리 크리스마스.